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들소, 청소의 칸이 제10경기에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 뿔끝으로 괴롭혀보는 두 싸움소. 노고지리형 옥불 들소, 옥불의 칸. 뿔끝으로 상대를 괴롭히기에 굉장히 좋은 뿔각을 가지고 있는 두 싸움소. 자, 간격 살짝 두는데요. 자, 간격이 보이면 뿔끝이 날립니다. 들소와 칸. 자, 상체에 한번 힘을 실었던 들소. 자, 간격 두는 두 싸움소. 자, 다가가는 들소. 자, 고민을 하고 있나요? 청소의 칸. 자, 양측 조교사의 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본인의 뿔각을 이용해서 상체를 흔들어주는 두 싸움소. 싸움소들의 뿔각 상대 머리에 제대로 한번 꽂히면 바로 돌려 세울 수 있는데요. 접근합니다. 들소. 자, 조금은 좋지 않은 자리에 있는 청소의 칸. 자세 낮출수록 뿔각은 상대를 향하게 됩니다. 베테랑인 들소. 자, 패기 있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청소의 칸. 자, 거리를 뒀다가 좁혔다가. 자, 양측 싸움소 무승부의 기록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싸움소의 대결 몇 라운드의 승부를 볼지. 자, 계속해서 거리를 뒀다가 붙였다가 밀어보는데요. 들소. 자, 청도 소싸움 경기장에 출전하는 싸움소들 평균 기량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때를 기다리고 기회를 만드는 싸움소들의 승부. 자, 거치게 상체 흔들면서 힘을 주는 들소.
자, 들어갑니다. 들소 잘 막아냈습니다. 청소의 칸. 자, 뿔끝으로 살짝 괴롭혀봤습니다. 청소의 칸. 작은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본 힘을 모두 쓰고 있지 않는 두 싸움소. 조금은 탐색전을 길게 하는 모습 들소와 칸. 자, 중앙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홍소 들소. 들소의 주위를 계속해서 돌고 있는 청소의 칸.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막 지났습니다. 자, 반격 시도해봤던 칸 역공을 시도합니다. 홍소의 들소. 자, 한 번의 공방전을 제대로 한번 붙어봤던 두 싸움소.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머리에 힘을 주고 밀치기 들소. 자, 간격을 좁혀 나갑니다. 들소. 중앙에서 힘싸움. 밀치기 자세. 밀어보는 들소. 경기 시간 5분을 지나면서 라운드 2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전히 단타 공격으로 계속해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두 싸움소. 자, 큰 공격은 아끼고 있는데요. 들소와 칸. 조금 더 공격적인 들소. 아직은 방어에 치중하고 있습니다. 청소의 칸. 자, 머리 맞댄 채 상대 슬쩍 바라보는 양측 싸움소. 자, 옆으로 한번 노려봤던 들소 잘 막아냈습니다. 칸. 자세는 낮출수록 좋습니다. 자, 뿔끝치기 청소의 칸. 자, 코가 땅에 닿을 듯 자세 낮추고 있는 들소 그리고 칸. 자, 밀어보는데요. 들소. 자, 여전히 계속해서 작은 공방전.
자, 밀치기로 상대를 압박 주고 있습니다. 들소. 간격이 보일 때마다 뿔끝치기 청소의 칸. 싸움소들 중에서 가장 가벼운 체급인 병종 체급. 자, 경기 신중하게 잘 플레이해 가고 있습니다. 자, 중앙에 들어온 청소의 칸. 자, 경기장 곳곳에서 응원의 소리가 조금씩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거치게 상체 흔들어주는 칸. 중앙에 등을 두고 있습니다. 홍소의 들소. 자, 아마 고객분들께서도 한번 시원한 공격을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아직까지 전력을 숨기고 있는 들소와 칸. 무승부의 기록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침착하고 끈기와 지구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크게 서두르지 않습니다. 들소 칸, 불꽃치기 칸. 다시 밀치기 자세 밀어봅니다. 들소. 자, 뿔끝으로 계속해서 괴롭혀주는 칸. 본의 주특기 밀치기를 조금 더 잘 활용하고 있는 홍소의 들소. 자, 확실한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들소. 자, 정중앙에 우뚝 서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자, 양측 싸움소 본인들의 체력 조금 아끼고 있는 모습. 밀치기 자세. 2라운드 경기 시간 9분 10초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큰 미동 없이 호흡을 천천히 골라보는 들소와 칸. 자, 한번 슬쩍 움직여 보는데요. 양측 싸움소.
9살의 들소, 5살의 칸. 들소가 한번 밀어봤습니다. 밀치기 들소. 자, 거치게 저항하는 청소의 칸. 자, 울장 쪽 슬쩍 바라보는데요. 경기 시간 10분을 지나면서 라운드 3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전히 공격적인 들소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칸. 자, 싸움소들의 경기 무승부가 나오기라는 또 그리 쉽지 않습니다. 오늘 들소와 칸 몇 라운드에서 승부를 볼지. 체력 조절 잘 해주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압박 넣습니다. 들소. 자, 본인의 자리가 좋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청소의 칸. 자, 상대 만만치 않나요? 양쪽 싸움소 여전히 조심스러운 모습. 제10경기 조금 더 끈기 있는 싸움소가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